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묵이친구입니다. 자, 저번 영상에서 보셨듯이 제가 이제 파마머리를 얻기 위해서 100만 볼트 모드 350점 달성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이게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시도를 몇 번 해야 돼서 일단은 다 노가다를 한 다음에 잠깐 멈추고 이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300, 한 350 되기 딱 전에 키겠습니다. 그럼 그때 봐요. <laughs> 여러분들 못하겠어요, 저. 너무 어려워요. 아! 자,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밍모님은 어떻게 그렇게 잘하는지. 이런. 자, 일단은 캐릭터 칭호 하나라도 얻는 거를 찍고 싶은데 일단 다 둘러볼게요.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무한모드에서 최고 점수 300점 달성 5회? 아, 이거 너무 쉽죠? 어? 갑시다! 엘리베이터 타! 프리 티켓 하나 있었으니까 첫 번째는 엘리베이터 타면서 시작할게요. 5판을 300점임 노가단데 너무. 여기서 죽으면 응징할 거예요. 무한의 계단 다시 나네. 300점 달성 1회. 됐고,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자, 그러면 또 이번에는 제 능력으로 가볼게요. 빨리 갑시다, 그냥. 빨리 치워 버립시다. 치어리더 안 좋은 캐릭터도 아니니까 뭐 잘 될 겁니다. 검객은 너무 안 좋은 캐릭터가여가지고 멋있긴 한데 너무 화려합니다. 그래가지고 게임할 때 적절하지가 않아요. 겉멋입니다. 겉멋. 겉멋. 깔끔하게 flex 해주고. 이제 여기서 죽으면 갑분싸겠다 진짜. 제모가 300계단 넘자. 뭐야! 아! 눌렀는데! 오, 미션. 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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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관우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주간 미션 캐릭터인데요. 지금 이렇게 메두사, 장비, 초선, 관우가 있는데, 관우 너무 멋있죠? 으아! 진짜 실망입니다. 너무 화려하잖아. 멋있긴 하는데 화려해, 화려해, 화려해! 너무 화려해. 장비도 화려해. 화려해.
그러면 초선은 어떨까? 역시 초선도 화려해. 아! 메두사는 어떨까? 메두사. 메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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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플레이가 아니고 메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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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두사. 아이고 화려해라, 아이고 화려해라, 아이고 화려해라. 그래도 제일 멋있는 건 관우입니다. 관우 여러분들. 관우의 힘을 보여주겠다. 응, 바로 죽어. 집중 게임. 이렇게 화려한 관우로 얼마나 갈 수 있는지 기력을 다 뽑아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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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우. 뭐야, 나 근데 치어리더로 그 칭호 왔다고 갑자기 이걸 왜 하는 거야? 그냥 193이네 뭐. 자, 그러면 일단 그 캐릭터 얻고 올게요. 자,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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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드디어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331계단을 올라가면서 이제 미션 성공입니다. 앙? 자, 캐릭터 다리가 굵어진, 아, 치어리더. 아, 뭐야. 아, 잠깐. 아, 이거 기본 칭호였잖아! 아! 수험생. 아이, 못해. 아, 못해! 못해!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자, 이거 보안관. 보안관 뭐야? 아, 이 두 개밖에 못했어. 아, 1500개 못해. 아, 이것도 너무 어렵잖아. 이건 제가 하나 있죠. 뭐, 참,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1720점 달성을 이유. 아이, 못해. 얻어맞은이 있으니까 이거는 됐고. 테니스 선수. 아, 이거 없어. 드라큘라, 건강주스 매니아. 3회나? 아, 못해. 태권소녀. 100의, 이거 2회나 해야 돼. 어우, 어렵네. 어우. 아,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칭호라도 하나 얻었으니까 됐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여 대시 캐릭터가 4개가 끝이 아니더라고요. 끈질기네, 아주. 그래가지고 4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떨어졌네. 안녕.